안녕하세요. 이문체육문화센터 기적의 맨몸운동 강사 신지은입니다. 오늘은 점핑 오블리크 트위스트 동작과 롤업 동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점핑 오블리크 트위스트 동작이 되게 길죠? 예. 그만큼 재미를 느낄 수 있는 동작이신데요. 자, 양손은 앞으로 모은 상태에서 양 다리를 이렇게 모아준 상태에서 일단 처음에 뛰어주시는데 그냥 뛰시는 게 아니고 트위스트 동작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부의 흔들림, 전신의 흔들림과 동시에 몸의 예열을 가려내주고 그 다음에 몸 전체에 체지방 분해를 도와주는 신나게 할 수 있는 동작이 되겠습니다. 음악이 있다면 음악에 맞춰서 할 수 있는 동작이 되겠죠? 자, 일단은 지금은 저와 함께 횟수로 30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 동작이 되겠습니다. 자, 양손 모으시고요. 같이 한번 신나게 트위스트 동작 해보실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뒤꿈치 드시고요. 다섯, 일곱, 여덟, 아홉, 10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번 더. 하나, 둘, 엉덩이 좌우로 틀어주시고요. 자, 외복사근이 틀어지는 걸 느끼십니다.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만. <laughs> 호흡 정리 좀 하시고요. 네. 후 내쉬고 다시 한번 후 내쉬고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유산소성 운동, 예. 점핑 오블리크 트위스트 동작을 30회 해보셨어요. 예. 그 다음 두 번째 동작은 롤업 동작이신데 복근 동작이세요. 그래서 일단 매트에 누워주시고요. 올라오실 때 말아서 올라오시는 동작이신데 양손을 위로 하시고 그 상태에서 천천히 힘을 주셔서 올라오시는 동작인데 발끝까지 손을 뻗어주십니다. 다시 그대로 들이마시고 내쉬고. 자, 요때 주의사항은 양 다리가 흔들림이 없으셔야 되고요. 두 다리가 자, flex, 발등을 몸쪽으로 당긴 상태에서 축을 딱 기역자를 만든 상태에서 척추의 힘을 딱 길러주시는 동작이 있습니다. 척추 힘을 딱 중심을 잡아주시고, 자, 천천히 위로 내리셨다가 천천히 복부의 힘으로 올라오시고요. 예. 자, 천천히 연습. 발끝에 손 놓으시고요. 자, 이 동작은 복근 힘도 같이 길러주시고 거북목, 많이 요즘 스마트폰이나 이런 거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등 굽은 거북목의 교정 효과도 같이 주는 그런 동작이 되겠습니다. 저와 함께 자, 롤업 동작 20번 해보도록 하실게요. 자, 약간의 이거 하실 때 상체를 일으키기 힘드실 때는 살짝 무릎을 이렇게 구부리셔도 상관없으십니다. 자, 상체를 다 무릎을 구부리시고 지금은 저와 함께 무릎을 펴시고 한번 해보실게요. 자, 시작! 올라올 때 계시고 하나, 둘, 올라올 때 반동으로 셋, 넷, 다섯, 좀 앞으로 갈게요. 네. 여섯, 일곱, 올라올 때 반동으로 여덟, 복부 힘주시고 아홉, 자, 10번 더 하실게요. 하나, 복부 힘주시고요. 둘, 셋, 넷, 좀 밀려나가죠? 네, 다시 한번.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수고하셨습니다. 이거 하시면서 저도 지금 두 번 밀려나갔는데 하시면서 좀 살짝 밀려나가시면 다시 제자리에서 하시면 돼요. 네, 그리고 혹시라도 올라오실 때 이게 잘 이렇게 안 올라오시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무릎을 살짝 구부려서 반동 올라오셔도 괜찮겠습니다. 예, 그래서 점차적으로 진행을 시키는 거죠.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점핑 오블리크 트위스트하고 지금 롤업 동작, 복근 동작 해보셨습니다. 자, 이 영상 끝나시면 이게 끝이 아니라 2세트, 3세트 꼭 반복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자, 오늘 수고하셨습니다.